안녕하세요. 오월 십사일입니다. 욥기 십이 장에서 십사 장 말씀을 함께 읽읍시다. 십이 장 말씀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펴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십삼 장. 나의 눈이 이것을 보았고 나의 귀가 이것을 듣고 깨달았느니라. 너희 아는 것을 나도 아노니 너희만 못하지 않, 않으니라. 참으로 나는 전능자에게 말씀하려 하며 하나님과 변론하려 하노라. 너희는 거짓말을 지어내는 자요 다 쓸모없는 의원이라. 너희가 참으로 잠잠하면 그것이 너희의 지혜일 것이니라. 너희는 나의 변론을 들으며 내 입술의 변명을 들어보라. 너희가 하나님을 위하여 불의를 말하려느냐? 그를 위하여 속임을 말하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낯을 따르려느냐? 그를 위하여 변론하려느냐? 하나님이 너희를 감찰하시면 좋겠느냐? 너희가 사람을 속임같이 그를 속이려느냐? 만일 너희가 몰래 낯을 따를진대 그가 반드시 책망하시리니 그의 존귀가 너희를 두렵게 하지 않겠으며 그의 두려움이 너희 위에 임하지 않겠느냐?
너희의 격언은 재같은 속담이요 너희가 방어하는 것은 토성이니라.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경건하지 않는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나의 구원이 되리라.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그리하시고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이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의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을 뒤쫓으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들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내가 발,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나는 썩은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십사 장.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그는 꽃과 같이 자라나서 시들며 그림자같이 지나가며 머물지 아니하거늘 이와 같은 자를 주께서 눈여겨보시나이까. 나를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시나이까. 누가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으리이까. 하나도 없나이다. 그의 날을 정하셨고 그의 달수도 주께 있으므로 그의 규례를 정하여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사온즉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기운에 움이 돋고 가지가 뻗어서 새로 심은 것과 같거니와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나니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느냐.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잦아서 마른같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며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그러하온데 이제 주께서 나의 걸음을 세시오니 나의 죄를 감찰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는 내 허물을 주머니에 봉하시고 내 죄악을 싸매시나이다. 무너지는 산은 반드시 흩어지고 바위는 그 자리에서 옮겨가고 돌은 물은 돌을 닳게 하고 넘치는 물은 땅의 티끌을 쓸어버리나이다. 이와 같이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주께서 사람을 영원히 이기셔서 떠나게 하시며 그의 얼굴빛을 변하게 하시고 쫓아 보내시오니 그의 아들들이 존귀하게 되어도 그가 알지 못하며 그들이 비천하게 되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나이다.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라. 예, 욥은 세 친구들의 예, 그 어, 말을 어, 나름대로 막 친구들이 지혜가 있고 또 어, 지혜로운 가운데서 욥을 판단한다고 했지만, 그러나 어, 욥이 생각할 때 욥 자신도 그들만큼 총명하고 또 욥도 그들만큼 세상의 이치를 알고 있다고 말하지요. 하나님께서 사람, 어, 사람의 그 선악을 따라서 판단하시고 갚으시는 것이 맞다. 그렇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다. 욥이 그렇게 이야기하지요. 강도의 장막이 형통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가 평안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과 응보로만 이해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욥은 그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또 당신의 선하신 뜻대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알았던 것이지요. 그런데 이 욥에게 끈질긴 그 죄책감이 있지요. 십삼 장에 보면 욥이 참 고통스러워하고 있었던 것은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고난의 의미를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한 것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참 그 욥은 자기 자신을 볼 때 하나님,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날아가는 낙엽과 같고 마른 건불에 불과한 인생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그런 인생, 조그만 징계도 견딜 수 없고 또 하나님의 어떤 그런 위험 앞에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지요. 그러면서 그는 자신이 그 자신의 고난을 어렸을 때의 죄값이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다 이렇게 죄책감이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하는 두려움이지요. 우리가 예수 안에서 다 허물과 죄가 용서받았다고 그렇게 믿고 인정하면서도 그러나 여전히 죄책감을 떨쳐내지 못하고 사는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욥도 사실 거기에서 자유로운 영혼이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도 여전히 죄책감이 있었지요. 어, 그러나 우리가 끊임없이 고백해야 돼요. 오늘 나의 죄를 동해서에서 먼 것처럼 그렇게 다 옮겨버리신 그런 우리 주님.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계속해서 오늘 우리는 이 죄책감으로부터의 자유함을 누리고 더 이상 죄책감에 시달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욥에게 있어서 정말 고통스러웠던 것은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내가 잘했다 못했다 뭐 때문에 이렇게 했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응답을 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참 침묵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굉장히 고통을 많이 겪고 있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낙엽 같고 건불 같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보배로운 피를 흘려 나를 사시고 더 이상 죄와 사망에 지배당하지 않도록 영원한 생명과 소망을 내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계속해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의지해야만 되겠습니다. 모든 죄책감을 떨쳐버리고 주님의, 주님의 십자가를 붙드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되겠습니다.